반갑습니다. 경남 고성 동해면에 있는 어, 이름 없는 작은 방파제에 그냥 소소한 생활낚시 하러 나왔습니다. 시간이 오전 열한 시 정도 됐고, 오늘 물때는 조금입니다. 중들물 진행 중이고, 여기 방파제는 수심이 한 오 미터 정도밖에 안 나오는 엄청 내만입니다. 날씨가 어중간해 가지고 그만 생활낚시 잠깐 하러 나왔는데 뭐 대상 어종은 따로 없습니다. 밑밥 몇 번 던지고 보니까 숭어하고 감시 치어들도 보이고, 채비는 영 팔 호대고 원줄이 일 점 칠오 호, 목줄 일 호고, 찌는 B찌 에다가 봉돌, B봉돌 하나 물렸습니다. 바늘은 감성돔 바늘 삼 호고요. 미끼는 그냥 밑밥에 있는 크릴로 쓸 생각입니다. 여기 지금 방파제에 아무도 없고 저 혼자 있습니다. 아침에 비가 좀 와서 그런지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. 밤에는 풀치 낚시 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는데 요즘에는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풀치 낚시를.
Upgrade complete.
어, 뭐 물었다. 뭐이고? <laughs> 보리멸. 아, 보리멸 한 마리 물었습니다. 작년에 왔을 때는 감시 한 이십오 센티미터급들 마리수로 잡았는데, 올해는 뭐 좀 늦다 생각에네 늦기도 하고 동해면 쪽에 지금 감성돔이 거의 잘 안 되거든요. 올해는 치어들만 있지 야들이 늦어서 그러는 긴가 뭐 크지를 안 하더라고요. 그래갖고 별 기대 없이 그만 왔는데 감시가 물면 좋고, 채비는 한 십 미터에 지금 던졌거든요. 들어가자마자 보리멸이 한 마리 툭 가져갑니다.
요런 방파제는 뭐 조금만 벗어나면 그냥 바로 버리기 때문에 석축 근처를 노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낮이라서 그래도 잡어 때문에 조금만 멀리 치는데, 멀리도 아니고 십 미터, 십 미터만 치습니다. 뭐, 물 떼낀가 한번 보자.
Upgrade complete.
어이, 뭐 들어가자마자 자꾸 물 땡긴다요. 뭐 이거 또 보리메리가. <laughs> 아, 감시 오자. 이런 치어들이 엄청 많은 것 같아요. 완전 생활낚시인데. 참. 여기서 물어봐야, 큰 기 물어봐야 숭어기 때문에 숭어는 그만 터져보라고 목줄 일 호 쓰고 있습니다. 복어가 없나? 복어가 안 보이네. 복어가 없으면 뭐 그것만 해도 thank you다. 복어만 없어도 thank you다. 그만. 석축 삼 미터 앞에 밑밥 한 주걱 주고, 석축 십 미터 앞에 채비 던지고, 기다리면 가간다. 조류는 거의 안 갑니다. 그냥 왼쪽으로 조금, 오른쪽으로 조금. 아니, 뭐 들어가자마자 뭐시 입질을 한다 계속. 이또 똥감신 같다. <laughs> 자, 감시 십 센티미터입니다. 이거는 십 센티미터. 한 다섯 번 하면 삼십 센티미터 무는 거 아이가. 어, 지금 채비 세 번 던지는데 고기 세 마리 낚아집니다. 자, 삼 미터에 밑밥 한 주고, 채비는 십 미터. 뭐 한 이십오 센티미터만 넘는 감시라도 한번 물어봐라. 와, 뭐 시원하게 가져가네. 똥감시 막 시원하게 가져가네. 지금 던져놓고 뒷줄을 안 주고 그냥 뒷줄을 잡고 있거든요. 잡고 있으니까 막 평 가져갑니다. 자, 십 미터. 쉽다 싶어. 가성비 생활낚시다. 밑밥 지금 요거 두 개, 한 개, 한 개 세트로 된 거 만, 만 이천 원? 만 이천 원 주고 사왔습니다. 미끼도 뭐 여기 있는 거 쓰고.
하, 들어가면 가간다. 이야, 보리멸. 보리멸도 많은갑다, 바닥에. 보리멸도 막 시원하게 가져갑니다. 쑥쑥 가져가는 건 아니고 그냥 지그시 쑥 찌를 가져갑니다. 일 타 일 피. 거의 구십 퍼센트 확률로 일 타 일 피인데 지금은. 바라펜 밥타. 보리멸. 낚시가, 생활 낚시가 심심하지가 않다. 짝 국물 떼네. 목줄이 일어나서 뭐 터지겠지, 지가 알아서. 오, 이건 똥이다, 똥. 똥감시. <laughs> 조금 붙이면 또 똥감시. 조금, 조금 멀리 치면 보리멸. 괜찮은데, 이 똥감시 이거는, 아, 야들이 한 이십오에서 삼십만 돼도 쏠쏠하게 재밌겠는데. 동해면 이쪽이 올해 유난히 안 되네. 원래 요도 동해면 쪽도 감시가 억수 잘 되는 데인데, 장항방파제, 우두포 방파제, 뭐 구악포 방파제, 봄에도 감시가 잘 되고 가을에도 잘 되는 데인데 올해는 다 이런 아가야들 밖에 없네. 잡어가 많아도 크릴로 다 잡고 있습니다. 다른 대체 미끼가 뭐 대상어가 없으니까 대체 미끼도 필요 없고. 학꽁치는 안 보이네요. 희한하네. 와, 보리멸. 보리멸이 엄청 많은갑다. 뭐고 있나? 뭐고 있네. 어이. 에이, 똥. 진짜 일 타 일 피다, 일 타 일 피. 뭐라도 뭅니다. 뭐라도 물어. 숭어들 완전 저거 판이 저거 대장이네. 여기서 보니까 적수가 없는가 봐. 학꽁치들까지 가세를 했습니다. 학꽁치들이 어디서 나타났는지 매직급 학꽁치들이 나타났습니다. 야, 학꽁치 대 숭어다. 학꽁치 많다. 이 밑밥 때문에 학꽁치들이 집어가 돼버린 것 같다. 아까 한 마리도 안 보이더만 보니까 저끼리 숭어들을 하고 학꽁치하고 싸웁니다. 싸. 학꽁치들이 몰려오면 숭어들이 한번 팍 튀면서 쫓아 보이랍니다.
입질이 이제 시원하게 안 들어온다. 시원하게 안 들어와. 살짝 잠기고만 해. 보리멸. 보리멸 이거 뭐 물속에서 천지도 모르고 계속 물 떼고, 위에서 학꽁치들하고 숭어들은 싸우고 세력 다툼이 있다. 크릴 한 개 쭉 뭐 먹기라고 엄마. 보고, 아씨, 복어도 있네. 뭐 웬만한 자본은 다 있습니다. 보니까 전갱이하고 고등어만 먹고 지금 모일 놈들은 다 모였습니다. 겁이 나서 밑밥을 밖으로 아예 한 주걱도 못 주었다. 무조건 그만 발 앞에만 밑밥을 줘야 돼. 꽁치들은 바짝 붙지는 못하고 숭어들 조금 밖에서 막 까불어 샀네. 보리멸리는 막 천지도 모르고, 어이구 복어다. 보, 아, 이 복어 들어가피면 또 보리멸 복어한테 못 이긴데. 야, 니는 좀 무섭다. 아, 복어한테는 아무도 못 이기는데. 복어 저거는 뭐 낚시줄까지 못 비는 놈들인데. 낚시줄까지 비 못 비는 아들아이가. 일단 숭어하고 학꽁치를 경쟁을 붙이고, 졸지에 그냥 보리멸 낚시가 돼버네. 보리멸 낚시. 내려가면 연사가 찌에 닿고 나면 십 초 안에 뭔가 반응 오거든요. 근데 가져갈 때도 있고 이끼만 따물 때도 있고 패턴이 이제 바뀌습니다. 아까는 무조건 가져갔더만. 밑밥이 들어간 게 물속에 지금 활기가 넘친다. 바다가 활기가 넘치. 하이에나들이 득실득실한 것 같은데 따돌린 게를 바로 반응이 오지. 보리멸. 에, 보리멸 맞네. 보리멸 잘 올라옵니다. 어, 와. 야, 요 수중 촬영을 하면 이 물 밑에 시야가 나오겠나? 머리가 안 나올 것 같은데. 한번 해볼까?
Yes, sir.
보리멸, 아씨, 이라도 좀 크고 이러면 이 횟거리라도 되겠는데 너무 작다. 일타 일피, 진짜 일타 일피다. 와, 어찌 이리 보리멸 밭이다. 보리멸 밭. 아이고, 보리멸도 이제 많이 나갔고 한 몇 번만 더 하고 철수해야 되겠습니다. 그래도 완전 똥감시 말고 한 이십오 넘는 게 한두 마리 물 줄 알았더만은 안 무네. 그런 게 딱 생활 낚시 포인트다고만. 아, 근데 이런 데 오면 쓰레기 버리고 이러면 진짜 안 되는데 깨끗하게 놀다 가야지. 마지막 똥감시 한 마리 하고 가자. 와, 숭어 맞나? 아닌데. 감시, 똥감시. 자, 아이고, 생활 낚시는 오늘 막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. 똥감시들 일마들이 잘 커가지고 좀 오래 좀 살아라 내가.